오토 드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 첨단 기술, 그리고 미래의 차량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이름, 바로 2026년형 KGM 액티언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쌍용자동차의 대표 SUV였던 액티언이 이제는 KGM이라는 새로운 이름 아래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말 그대로 완전한 변신입니다. KGM, 즉 KG 모빌리티는 브랜드 정체성을 새롭게 바꾸는 중이며 이번 액티언은 그 중심에 있는 대표 모델 중 하나입니다. 예전에 독특했던 디자인은 이제 사라지고 훨씬 더 날렵하고 현대적인 외관으로 돌아왔습니다. 강인한 전면 그릴, 세련된 LED 주간주행 등 정제된 차체 라인이 어우러져 지금의 SUV 시장에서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디자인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Powertrain 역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내연기관은 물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예상되며 향후 완전 전기차 버전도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도시와 고속도로 주행 모두를 고려해 세팅된 서스펜션과 파워 조합은 실생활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동시에 노립니다. 1. 6리터 또는 2.0리터 터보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며 최신 자동 변속기와 함께 조화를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테리어 대시보드 실내에 들어서면 전혀 다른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단순한 디자인 변화가 아닌 기술과 편의성, 그리고 감성 품질까지 고려한 설계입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눈에 띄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지원합니다. 소재 역시 고급스러워졌고 ambient light와 실용적인 수납 공간도 돋보입니다. 안전 사양 또한 강화되었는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2026 액티언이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성비입니다. 경쟁 브랜드들이 점점 가격을 올리는 가운데 KGM은 합리적인 가격을 유지하면서도 고급 사양을 제공하겠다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현대 투싼, 기아 스포티지, 그리고 다양한 전기 SUV들과도 직접 경쟁할 수 있는 포지셔닝입니다. 자동차 마니아든 다음 차를 고민 중인 분이든 2026 KGM 액티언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KGM의 진짜 반격이 시작된 걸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토 드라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